자, 우진아. 그림과 같이 직선 x는 t 라는 직선이 있습니다. 여기 있네요. y축에 평행한 직선이지. x는 t는 맞지? 이렇게 이런 직선이 있습니다. 자, x는 t가 있어요. 자, 이거와 두 이차함수 y는 이엑스제곱 플러스 일이랑 얘는 y축이 축방인 이차함수네. 맞지? 그 다음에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의 전체 제곱 플러스 일. 자, 이거는 꼭지점 x, 꼭지점의 좌표가 삼 콤마 일이네요. 맞습니까? 네, 그러면서 위로 볼록인 이런 이차함수가 만나는 점을 피큐라고 하자. 자, 두 점 에이비가 일, 영, 영 콤마 일이고 어, B가 삼 콤마 일이다. 어, 꼭지점 알려줬네요. 맞죠? 넓이의 최소값을 구하시오. 자, 어렵지 않아요. 이 문제는 이렇게 하면 됩니다. 얘의 좌표를 t, 이렇게 할 수 있죠.
네.
어, 어디 위에 있습니까? P는?
A 그 Y는 이 제곱 플러스 일.
자, 그렇지. 그래서 얘 이렇게 되는 거야. 이티 제곱 플러스 일. Y좌표가. 괜찮아요?
네.
자, Q는 t, 어떻게 되는 거예요? 마이너스 t 마이너스 삼의 전체 제곱 플러스 일. 자, 요게 y좌표가 되는 겁니다. 이해됐어요?
네.
자, 그러면 얘 빼기 얘 하면 뭐가 나와?
길이.
길이가 나오지, 맞지? 자, 그래서 선분 피큐를 t로 표현하면 이티 제곱 플러스 일 빼기 어, 요렇게 된다. 아이고. 요게 돼요. 괜찮아요?
네.
자, 이거를 표현하면 이티 제곱 플러스 일 어, 플러스 t 마이너스 삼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일 요렇게 되네. 맞지? 예, 이티 제곱 플러스 일 어, 플러스 t제곱 마이너스 육 티 플러스 구 마이너스 일이니까 팔 이렇게 될 거에는 삼 티 제곱 마이너스 육 티 플러스 구 이렇게 될 거다. 자, 이게 피큐의 길이를 t로 표현한 겁니다. 괜찮아요? 자, 그럼 끝났지 뭐. 자, 이렇게 돼요. 요 길이 표현했습니다. 자, 얘도 길이로 표현해야 돼. 요거. 자, 요 길이는 t 이렇게 될 거야. 왜? A의 좌표가 영, 이렇게 되니까. 예, 이해됐어요? 무슨 말인지? 자, 얘도 표현해야 돼. 예, B에서 내린 거. 이 길이도 표현해야 돼요. 자, B의 X좌표가 삼 맞습니까?
네.
자, 그럼 얘는 어, 이 길이는 삼 마이너스 t 이렇게 되겠네. 괜찮아? 음. 자, 그래서 넓이의 최소값은 이 두 삼각형의 합이겠죠.
네.
요 삼각형 더하기 요 삼각형의 합 아닙니까? 괜찮아요? 자, 그래서 빨간색 삼각형은 t 곱하기 삼 티 제곱 마이너스 육 티 플러스 구 이렇게 될 거고. 괜찮아? 그 다음에 노란색 삼각형은 더하기 삼 마이너스 t 나누기 이 해야 된다. 그 다음에 삼 티 제곱 마이너스 육 티 플러스 구 이렇게 되겠지. 맞지? 자, 이거 전체의 얼마야? 이분의 일 이렇게 한 거네. 얘를 최대값, 최, 그 표준형으로 바꿔서 최대값, 최소값 하시면 됩니다. 근데 공통 부분이 있으니까 얘를 인수분해 하듯이 얘로 묶어내서 전개하는 게 좀 더 편하겠네요. 알겠습니까? 네.